안녕 여러분. 2022년은 저에게 진짜 어학 자격증의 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진짜 독일어 겨우겨우 끝내놨더니 영어 또 하라 그래서 영어도 하고 그랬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아이엘츠 영상입니다. 저는 아이엘츠를 독학을 했고요. 준비 기간은 20일 정도였어요. 20일. 진짜 짧죠? 제가 대학원에 떨어질지 몰랐는데 불합격을 받고 나서 부랴부랴 다른 대학원을 지원하려고 알아보니까 그 학교에서는 영어 성적을 요구하는데 지원 마감일까지 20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빡세게 빨리 독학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20일 동안 목표 점수를 만들었던 그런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기간에 빨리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제 공부 방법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Overall 7.0을 받았습니다. 이게 막 엄청 높은 점수는 아니에요. 학교에서 요구하는 점수가 6.5점이었고 저는 7점을 넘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수능 영어는 한 제가 이제 거의 10년 됐죠? 10년 정도 봤을 때 수능 영어 한 2등급 정도 나왔어요. 수능 영어 2등급인데 2등급도 그런 핫 2등급이 아니라 약간 하 2등급, 뭔지 아시죠? 약간 아 2등급. 영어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긴 했던 것 같아요. 읽기와 리스닝은 완벽하게 100% 독학을 했어요. 제가 20일밖에 없다 보니까 막 캠브리지 아이엘츠 이런 거는 볼 엄두도 안 났어요. 우선 책이 너무 두껍고 우선 그걸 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사이트, 온라인 사이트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이거 보고 진짜 도움 많이 얻었거든요. 그리고 제 체감상 리스닝이랑 리딩이 이 사이트가 더 어려웠어요. 더 어려워서 막상 시험 실전에 딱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뭐 엄청 어렵진 않잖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정도로 저에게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시험 그 온라인을 보면은 밑에 학생들의 레이트가 있어요. 학생들의 평가. 근데 그 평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문제가 쉬워요. <laughs> 그래서 저는 만약에 진짜 시간이 없다면 별점이 낮은 것부터 풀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게 좀 어려운 문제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저는 하루에 한 번은 리스닝이랑 리딩 그 모의고사를 다 풀었고, 그리고 쓰기는 이틀에 하나씩 정도 했어요. Speaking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리딩은 가장 중요한 게 시간 단축. 시간 단축. 약간 좀 정석대로 영어 성적을 올리는 것도 있겠지만 약간 야매로 빨리빨리 이거 빨리 해치워야 되거든요. <laughs> 모르는 단어 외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처럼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상태에서는 문제 유형별 공략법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순서대로 1번부터 쭉 풀지 마시고 먼저 풀어야 되는 유형이 있고 좀 나중에 풀어야 되는 유형이 있어요. 먼저 풀어야 되는 유형은 매칭 같은 거. 이름이랑 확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제. 회사 이름이나 사람 이름처럼 paraphrasing 될 수 없는 것들을 쭉 찾은 다음에 그 문장이랑 이 문장이랑 서로 일맥상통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톰이 나와요. 근데 톰은 paraphrasing 못 하잖아요. 그럼 문제 지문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필요 없이 쭉 톰, 그래. 이 문장 주변을 톰 기준으로 주변을 읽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시간을 빨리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리딩에서 헤딩 찾기 문제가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왜냐면 그 헤딩이 찾는 게 저는 처음에 중심 문장을 찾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생각보다 중심 내용 찾기가 아니라는 거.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헤딩 많이 틀렸거든요. 전체적인 맥락 보고 파악하지 말고 생각보다 구체적인 문장에서 찾을 수 있다는 점. 내가 이걸 봤을 때 이 문장과 이 문장이 서로 호응하느냐. 약간 이런 것도 좀 헤딩 찾기에 좀 가장 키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호주랑 영국식 발음에 좀 익숙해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저는 리스닝을 어떻게 공부했냐면 물론 그 모의고사 하루에 하나씩 풀기도 했지만 스포티파이나 뭐 이런 데 팟캐스트에 아이엘츠 스피킹이라고 있어요. 아이엘츠 리스닝 안 듣냐 하실 수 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아이엘츠 스피킹을 들으면 그 사람들이 서로 대화하면서 speaking 주제에 관한 아이디어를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나는 speaking에 대한 아이디어도 얻음과 플러스 호주나 영국식 발음 리스닝도 되는 거예요. You got it? 또는 돌아다니면서 지하철 탈 때나 이럴 때 speaking에 대한 아이디어도 얻고 리스닝도 일석이조로 잡아가시라. 남은 시간 온라인 테스트 같은 경우는 남은 시간 1분 줘요. 리스닝이 끝나고 난 후에 그때 문법 체크하기. 이거 중요합니다. 뭐 이번에 들려주고 1번부터 5번까지 문제를 줄 거고 이렇게 지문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그 지문 다 듣고 있으면 멍청한 거예요. 빨리 뒤에 있는 거 다 외워요. 다 봐요. 최대한 빨리 읽을 수 있는 거 다 봐요. 이거는 뒤로 갈수록 지문이 어려워져서 최대한 시간 많을 때 여러 번 읽어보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리스닝의 가장 기본적인 거 띵동 하고 넘어가면은 미련 두지 않으셔야 되는 거 알죠? 그거 틀린 거예요. <laughs> 그냥 다음 거 맞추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그 1분 남았을 때 내가 긴가민가 했던 거 체크해놓고 해봤자 내가 그때 뭐라고 그때 안 들렸던 거는 지금도 생각 안 나요. 그냥 그건 깔끔하게 미련 버리시고 내가 썼던 답안이 제대로 썼나 그걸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Writing은 제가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인데요. 독학은 지금 생각해도 독학은 어려울 것 같아요. 독학은 어려워서 인강이나 과외를 추천드려요. 과외를 받았는데 개인 과외를 2회 받고서 사실 약간 저랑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저는 중간에 그만뒀어요. 내가 수업 있을 때만 그렇게 피드백을 주세요. 일주일에 5개씩 쓰는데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하나나 2개 이렇게 받아서 피드백을 많이 이렇게 원활하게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게 첨삭 서비스인데요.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해커스 writing 게시판은 무료잖아요. 근데 그게 막 엄청 디테일하게 그렇게까지 첨삭은 안 해주고 대충 이 점수 나오겠다 싶은 걸로 이렇게 첨삭을 해주시는데 저는 그냥 많이 써보고 첨삭을 받고 싶을 때 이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내가 뭘 틀렸나 모르겠고 계속 이런 식으로 쓰면은 계속 6.0, 6.0, 6.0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원스쿨 첨삭 서비스를 이용했어요. 역시 돈 주고 하는 거니까 확실히 좀 꼼꼼해요. 좀 꼼꼼하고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애매하신 분이 아니고 좀 영어를 어느 정도 하셨다 이러신 분이면은 과외 굳이 필요 없고 시원스쿨 첨삭 서비스만 제대로 활용해도 높은 점수 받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꽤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이거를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유형 1은 그래프 분석, 유형 2는 뭐 자기 opinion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프를 요약을 해야 되는데 계속 증가한다, 감소한다, 뭐 점진적으로 증가한다, 갑자기 급격하게 이런 부사들이 많이 나와서 이런 단어들을 많이 외워놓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같은 뜻을 가진 synonym들 있죠. 유의어 이런 거 꼭 필요합니다. 특히 writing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synonym 알기. 그리고 유형 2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폼을 좀 작성해 놓으면 편리해요. 이게 막 모든 문장을 다 외워서 이거 단어만 바꿔서 써야지 이게 아니라, 아, 나는 그냥 대충 이렇게 쓰겠다. 이게 대충 예시를 들자면 서론을 쓰잖아요. 문제를 간단하게 요약하고 나의 의견 한 줄 정도 조금 써요. 본론은 이렇게 예를 들어 장점, 단점, 장점, 단점, 그리고 내가 만약에 장점을 지지했으면 마지막으로 장점 하나 더, 결론은 요약하기. 이게 어떤 분들은 서론하고 장점, 단점, 결론 이렇게 쓰시는 분이 더 편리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나는 structure를 이렇게 쓰겠다.
장단 장단 쓰겠다, 아니면 장장장 단단단 약간 이런 식으로 쓰겠다. 물론 장점 단점에만 해당되는 유형은 아니에요. 이 의견을 지지하냐 저 의견을 지지하냐 했을 때도 이 의견 저 의견 이 의견 저 의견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는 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써봤을 때 어떤 게 나에게 더 잘 맞는지를 미리 알아보고 시험장에 임하시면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고 시간도 많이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아이엘츠라는 게 약간 어디로 넘어가기 위한 구간이라서 시간 많이 투자하기 너무 아깝고 빨리빨리 후딱후딱 끝내야 되는 그런 과제 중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짧은 기간 동안 빡 집중하셔서 좋은 원하시는 점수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You. I haven't thought about you in a while.
여러분 안녕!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eautiful smile and how it used to make my heart go wild. Whoa.